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제가 제 채널에서 직구 제품을 많이 추천하잖아요. 사실은 직구만큼 저는 국내에서도 제품을 많이 삽니다. 그런데 구입하다 보면 해외 대비 국내가가 상대적으로 좀 비싸게 느껴지는 제품들이 있어요. 특히 제가 느끼기에 핸드폰용 액세서리와 카메라 촬영 보조용품들이 특히 가격대가 다소 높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제품들이 저렴한 사이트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촬영 보조용품 3개를 가져왔습니다. 제품 2개는 1만원대, 1개의 제품은 5만원대로 실제로 국내에서 비슷한 제품을 구입할 때는 최소 2배에서 3배 이상의 가격인 제품들입니다. 그럼 확인해 볼까요? 알리익스프레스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면 국제 배송을 주로 하는 옥션과 같은 오픈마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더 저렴한 사이트로는 타오바오가 있지만 과정이 조금 더 복잡해지고 중국어를 사용해야 하므로 타오바오는 다음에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알리익스프레스는 직구 사이트 중 가장 쉽습니다. 네이버 영문 주소에서 주소를 저장하시고요. 카드 정보만 입력하면 모든 제품을 직접 배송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단점은 배송기간이 좀 길기 때문에 최소 3주에서 몇 달씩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배송 방식 중에 추천하는 방식과 비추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에 결제 전에 보시면 China Post Ordinary Small Packet Plus, 줄여서 Small Packet이 있고 China Post Registered Air Mail이 있습니다. Small Packet의 경우 대부분이 tracking이 안 되므로 언제 도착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제품은 저는 국내 구매가 좀 낫다고 생각하고요. 시간이 아까우니까요. 그러나 가격대가 만원대를 넘어가면 대부분 Registered Air Mail을 사용하는데 이 방식은 tracking이 되고 빠르면 10일, 늦어도 1개월 이내로 도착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 배송 방식을 사용하는 물품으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가 아마존을 사용할 때 가격 정보를 볼 수 있는 extension인 Keepa를 추천드렸잖아요. 알리에는 알리프라이스라는 extension이 있습니다. 이 extension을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역시 가격 정보를 보실 수 있고요. 웹사이트도 있으니까 웹사이트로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웹사이트로 사용해 볼 거예요. 원하는 제품을 알리에서 검색하신 후에 그 사이트 주소를 복사해서 알리프라이스에 붙여넣기 하세요. 화면을 보시면 최근 3개월간의 흐름이 보여집니다. 키파만큼 자세하진 않지만 참고는 되실 거예요. 그럼 제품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드릴 제품은 전동 회전판입니다. 이 제품은 리뷰나 제품 영상을 찍을 때 활용하는 제품이에요. 기존에도 이런 제품이 많았지만 가격이 비싸고 콘센트에 직접 연결해야 작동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제품은 USB 연결로 작동이 가능한 것이 장점입니다. 회전판에 전원 케이블을 연결하고 제품을 위에 올려놓고 시계 방향이나 반시계 방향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촬영하면 이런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최근에 제가 업로드했던 마우스들은 이 제품을 사용하여 촬영했습니다. 간단하면서도 색다른 느낌의 화면을 추가할 수가 있었어요. 가격은 11.83달러로 약 13,700원입니다. 배송기간은 주말 포함해서 14일 소요되었습니다.
전동 모터가 달린 달리 제품입니다. Andore L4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작년부터 꽤나 인기가 있었던 제품인데요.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져서 5만원대에 구입 가능한 것을 보고 구입했습니다. 아까 보신 회전판 제품은 카메라를 고정시키고 제품을 회전시켰다면 이 제품은 제품을 고정시키고 카메라가 움직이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회전대는 실내에서 전원이 입력이 가능해야 쓸 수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도 USB로 충전이 가능해서 충전해서 들고 다니면서 실외에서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품 촬영, 음식 촬영 등 대부분 손으로 처리하면 흔들릴 수 있는 촬영들을 매우 안정적으로 촬영할 수 있는 것이 장점입니다. 무선 리모컨이 있기 때문에 더더욱 편하게 촬영할 수 있는 제품. 이 제품의 가격은 48.54달러로 약 56,500원입니다. 배송기간은 주말 포함하여 10일 만에 도착했습니다. 좀 빨리 왔어요. 마지막으로는 조명 제품인 Ulanzi의 FT96입니다. 제가 기존 언박싱 촬영 세팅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제품이었는데요. 저는 두 개를 한 번에 구입했고 실제로 도착해서 사용해보니까 리뷰에 필요한 조명으로 아주 저렴하게 구성이 가능한 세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촬영 조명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 구입하셔도 괜찮다는 생각이 듭니다. 배터리는 포함되어 있지 않았고 저는 기존에 가지고 있던 에네루프 건전지를 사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실내등을 켠 상태에서 이 조명 두 개를 켜지 않고 촬영한 영상과 켜놓고 촬영한 영상을 비교해 볼게요. 확연히 조명의 유무가 차이가 납니다. 불을 끈 상태에서도 조명 한 개를 켜보고 두 개를 켜봤을 때의 비교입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10.83달러로 약 12,600원입니다. 배송기간은 주말을 포함해 16일이 걸려 도착했습니다. 자, 이제 용도별 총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진동 회전대의 경우 작은 제품들을 판매하기 전에 촬영이 필요한 분들, 즉 쇼핑몰을 운영하거나 핸드메이드 액세서리 등을 제작하는 분들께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전동 달린 Andore L4는 제품 리뷰나 여행에서 음식을 찍는 등 전촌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아 보입니다. Ulanzi LED의 경우 브이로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아주 저렴하게 조명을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